지난번 영상에서 다루었던 휠 이론은 어떠셨나요? 혹시 모르니 고정 댓글로 지난번 영상의 링크를 달아 놓을 테니까 이번 영상을 보시기 전에 꼭 좀 시청해 주셨으면 합니다. 안녕하세요. 홈미케닉 에이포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본격적으로 휠을 정렬하면서 추가적인 설명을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구들을 좀 살펴볼게요. 휠 얼라이먼트 게이지입니다. 이 툴은 림이 허브의 중앙에 있는지 아니면 삐뚤어져 있는지를 확인을 하기 위한 툴입니다. 휠 트루잉 스탠드, 말 그대로 스탠드여서 휠을 올려놓고 그 휠 크기에 맞게 세팅을 하면은 틀어진 부분을 쉽게 찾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공구입니다. 스포크 렌치인데 스포크 렌치라고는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니플 렌치라고 생각을 하셔도 돼요. 말 그대로 니플을 조이거나 풀 때 사용하는 툴입니다. 이거는 사이즈가 워낙 많아서 자신의 휠을 정비하실 때 그 정비하고자 하는 휠의 니플 사이즈를 확실히 인지하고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용도가 비슷하지만 스포크 홀더입니다. 블레이드 스포크, 즉 에어로 스포크라고도 하는데, 그러한 스포크들은 방향이 정해져 있잖아요. 이렇게 휠이랑 이렇게 일자로 그 방향을 잡아주거나 니플을 조정을 할 때 같이 돌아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툴입니다. 실제로 사용하면서 설명을 드리는 게 더 확실할 테니까 좀 이따 봐주시고, 생소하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이거는 스포크 tension meter인데, 이거는 말 그대로 스포크의 장력을 측정하기 위한 툴인데, 이거는 굳이 없어도 휠을 정렬은 할 수 있어요. 자세한 거는 보면서 설명을 해야 될 것 같고, 본격적으로 휠 정렬을 시작해 볼게요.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거는, 저는 빼놨는데 타이어를 미리 빼는 걸 권장을 드릴게요. 튜블라면은 그냥 바람만 빼셔도 무방한데, clincher나 tubeless 같은 경우에는 타이어의 공기압 때문에 스포크의 탄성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니플이 이렇게 밖으로 보이는 니플인지 아니면 이 니플이 보이지 않고 이 림 안에 들어있는 hidden nipple이라고 하는 니플들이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림 테이프도 제거를 하셔야 돼요. 림 테이프는 상태 보셔서 재활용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휠을 스탠드에 올려놓기 전에 alignment gauge로 측정을 해보셔야 됩니다. 사용 방법은 이 플라스틱 부분이 양쪽에 있는데, 이 플라스틱 부분이 림에 닿도록 하고, 그 다음엔 이 쇠의 끝단이 허브 캡에 닿아야 합니다. 즉 프레임이랑 맞닿는 부분이랑 맞닿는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세 개 지점이 딱 맞닿았을 때 정확하게 측정이 된 거고, 이 상태에서 얘를 다시 조정하지 않고 반대쪽을 찍어 봅니다. 지금 제가 이거는 의도적으로 풀어놓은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보시면은 유격이 있어요. 말 그대로 지금은 이 림이 중앙선이 허브의 중앙에 있는 게 아니라 살짝 드라이브 사이드로 치우쳐져 있어요. 그거는 말 그대로 non-drive side가 많이 풀렸거나 드라이브 사이드가 많이 조여져 있다는 뜻인데, 일반적으로 휠을 사용하면은 일반적으로는 점점 텐션이 느슨해지는 게 맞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10중 8구 non-drive side가 텐션이 약해진 겁니다. 전체적으로. 만약에 이 휠이 이렇게 틀어져 있는 거를 장착을 했고 모르는 상태에서 타게 된다면 아마 쉽게 체감되진 않을 거예요. 휠이 한쪽으로 쏠렸구나 라는 느낌을 받는 게 절대 쉬운 일은 아니고요. 하지만 만약에 이 상태를 알고 장착을 하고 탄다고 했을 땐 솔직히 사람이라는 게 일부러라도 신경이 쓰여요. 조금만 이상하다 싶으면 바로 이거 탓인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결과적으로는 이러한 상태는 절대적으로 라이더에게 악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당연히 정비를 해야 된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그 다음은 휠을 스탠드에 올려놓고 휠에 틀어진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해 봅니다. 자, 이렇게 대충 보기에도 림이 엄청나게 틀어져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좌우로 꿀렁꿀렁하죠. 이 상태에서 주행을 하게 돼도 당장의 문제는 체감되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자전거 휠 특성상 모든 스포크가 충격을 나눠서 받는데 하나 내지 두 개, 세 개 이런 스포크가 장력이 약하면 다른 스포크들과 충격이 미처 전달되지 못하고, 따라서 그 전달되지 못하는 충격은 고스란히 다른 스포크들로 결국엔 더 무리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갈 때까지 가면은 이런 스포크가 이렇게 손으로만 흔들어도 덜컹덜컹 흔들리는 스포크들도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돌려보시면은 여기는 좀 튀어나와 있고 여기는 많이 들어가 있고, 그러니까 이제 튀어나온 부분들을 다시 이쪽으로 당기고 이렇게 조정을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이제 스포크 렌치를 갖고 조정을 하면 되겠죠. 하지만 아닙니다, 여러분. 당장에 이 휠이 꿀렁이는 걸 잡기보다는 당장 먼저 잡아야 하는 거는 아까 휠 얼라이먼트 게이지를 통해서 판단했던 휠의 중앙부터 우리가 먼저 조정을 해야 하는 것이 순서입니다. 아까 영상을 다시 재생해보자면 드라이브 사이드를 기준으로 찍었을 때 non-drive side에 유격이 있어서 좌우로 꿀렁거리죠. 하지만 이렇게 말고 반대로 우리가 non-drive side를 기준으로 찍고 드라이브 사이드를 찍었더라면 어떻게 되겠나요? 당연히 림 끝에는 닿지만 허브 캡 부분이 닿지 않을 겁니다. 어쨌거나 현재로서는 non-drive side가 풀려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됐으니 non-drive side 스포크들을 다시 조여줄 겁니다. 지금은 휠의 중앙이 중앙에 있지 못하고 드라이브 사이드로 치우쳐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말인 즉슨 drive side보다 non-drive side 스포크의 길이가 더 길기 때문에 이렇게 틀어져서 좌우 중앙이 이동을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이 길어진 스포크를 다시 당겨서 줄이게 되면은 휠이 중앙에 돌아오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non-drive side의 스포크를 조여줄 것입니다. 조이실 땐 주의하셔야 할 점이 절대로 한 번에 많은 양을 조정을 해서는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틀어져 있는 게 작은 유격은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한 반바퀴 정도를 먼저 조정을 할 겁니다. 어떻게 하시냐면 제일 먼저 밸브홀이 여기 있는데 카메라는 안 보이고 이걸로 당겨 볼게요. 편하게 밸브홀을 찾고 밸브 홀을 기준으로 스포크를 하나하나씩 조여줄 거예요. 이 밸브 홀을 가이드로 잡지 않으면 이 스포크를 우리가 몇 개 세하렸는지 헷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밸브 홀을 기준으로 잡고 스포크를 하나하나씩 조여줄 거예요. 스포크를 스포크 홀더를 통해서 홀드를 하고 잡고 스포크 렌치를 굉장히 헷갈릴 거예요. 방향이. 뭐 hidden nipple들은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들어가는 방향대로 안에서 쪼아주기 때문에, 들어가는 방향대로만 쪼아주기 때문에 그때는 뭐 방향이 헷갈리지가 않아요. 하지만 이렇게 일반 이런 니플들은 우리가 아래에서 넣어서 위에서 반대로 이렇게 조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방향이 반대예요. 이거 정말 유념을 하셔야 돼요. 우리가 아무리 이 니플이 반대로 되어 있다는 것을 머릿속에서 인지를 하고 있어도 우리의 몸은 그것을 기본으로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규칙을 하나 정할 거예요. 뭐 제 거를 응용을 해서 자유만의 것을 만드셔도 되고, 어떻게 하시냐면 위에서 내려다 봤을 때 시계 방향으로 돌리는 것은 장력을 푸는 것이고, 반대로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는 것은 장력을 조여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뭐 보통 공구를 이렇게 잡으시잖아요. 뭐 왼손에 잡을 때는 이렇게 잡으시고, 오른손 엄지로 누르는 것을 푸는 거, 왼손 엄지로 누르는 것을 조여주는 걸로 정할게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뭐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굉장히 어색하실 거예요. 어쨌거나 우리는 이제 non-drive side를 조여줘야 되니까 밸브 홀을 다시 찾아서 밸브 홀을 기준을 잡고 스포크 홀더를 가지고 스포크를 잡아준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반바퀴씩 쪼을 거예요. 하나 조였고, 자, 이렇게 반바퀴씩 쪼았는데, 그러면 이제 다시 alignment 게이지를 찍어보는 거예요. 다시 풀어서 처음부터 다시 측정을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찍었고 반대쪽은 조금 남아요. 근데 이 카메라가 보이진 않으니까 이걸 여러분들께 반대로밖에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 이거는 양해해 주시고 이쪽을 기준으로 잡을게요. 아직도 유격이 조금 있죠? 지금 이걸 보시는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굳이 alignment 게이지를 대지 않고 요 가이드를 가지고도 중심을 잡을 수 있지 않느냐라고 말씀을 하실 수도 있는데, 지금 이게 휠 스탠드가 매번 똑같이 이게 고정이 되지 않아요. 뭐 어느 정도는 당연히 측정을 할 수가 있지만 정확한 측정은 결과적으로는 alignment 게이지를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아직까지는 좀 더 non-drive side가 덜 조여졌기 때문에 아까는 반바퀴 조였으니까 요번에 한 4분의 1바퀴 정도만 조여볼게요. 다시 밸브 홀을 찾아내서 기준 잡고 조여주기 시작합니다. 방향 헷갈리지 마시고 한 번 더 측정을 해볼게요.
지금 우려했던 부분이 일어났어요. 어떤 상황이냐면 non-drive side를 너무 조여서 이 축이 반대로 non-drive side 쪽으로 아주 미세하게 또 당겨졌어요. 이런 경우에는 절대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다시 조였던 거를 조금 풀어주시면 돼요. 뭐 아까는 4분의 1 바퀴를 다시 조였으니까 뭐 8분의 1 바퀴를 푸는 건 너무 많이 푸는 것 같고, 그거에 반 16분의 1 바퀴라고는 하지만은 말 그대로 그냥 조금씩만 풀어주겠습니다. 밸브 홀. 그리고 스포크 렌치를 사용을 하실 땐 반드시 정확하게 장착을 하셔야 돼요. 이 니플이 대부분이 구리 아니면 알루미늄이기 때문에 굉장히 경도가 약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이렇게 대충 장착한 상태에서 이렇게 돌려버리시면은 이게 쉽게 말해서 빠그라져요. 그것도 굉장히 쉽게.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유념을 하시고 작업을 해주세요. 자, 이제는 이쪽도 유격이 없고 이쪽도 유격이 없고, 뭐 카메라 보이진 않지만 허브도 지금은 들러붙습니다. 말 그대로 이쪽 3개, 이쪽 3개, 총 6군데 지점이 정확하게 일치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서야 틀어진 부분을 찾아낼 건데 다시 스탠드에 올려놓고 휠을 돌려봅니다. 가이드 arm을, 뭐 정확한 명칭 모르겠는데 가이드라고 할게요. 가이드 arm을 벌어주고 조여주는 게 가능한데 휠 스탠드에서는 지금은 뭐 딱 봐도 틀어진 게 나오고, 이 소리를 갖고 하시는 것이 팁이에요. 어떻게 하냐면은 휠이 틀어지면은 어떤 형태를 띠냐면 조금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갑자기 튀어나오진 않고, 당연히 림이라고 썼을 때 림이 이렇게 볼록하게 튀어나와요. 그러니까 이 최고점에 도달한 지점을 찾아내셔야 돼요. 이 부분이죠. 소리가 나는 부분. 이 부분이 지금 소리가 나니까 많이 틀어져 있는데, 이럴 때는 한 5개 정도를 틀어진 거 기준으로 양쪽으로 2개, 그리고 2개 더 해서 총 5개를 조정을 할 거예요. 그리고 이 틀어진 부분을 기준으로 이 정점에 있는 부분, 요 정점에 있는 부분을 기준으로 점진적으로 휠을 조정을 할 거예요. 지금 이 스포크 같은 경우에는 제일 많이 틀어진 부분이니까 이 틀어진 부분이 이쪽으로 와 있으니까 이제 저쪽으로 밀어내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 스포크를 4분의 1 바퀴를 풀고 반대로 그 양 사이드에 있는 거는 다시 이쪽으로 당겨야 되니까 8분의 1 바퀴 정도를 조여주고, 양 끝쪽에 있는 거는 또 반대로 와서 다시 밀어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말을 하자면 가운데 기준으로 풀어주고 조여주고 풀어주고 4분의 1 바퀴, 8분의 1 바퀴, 16분의 1 바퀴 이렇게 진행을 할 거예요. 그럼 한번 볼게요. 자, 이쪽은 4분의 1 바퀴를 풀어주고 다시 양옆에 있는 것은 8분의 1 바퀴 정도를 조여주고, 양쪽 끝에 있는 거는 다시 그보다 더 적은 양을 풀어줍니다.
그렇게 하면 아까보다는 조금 더 나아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지금 카메라에 들어가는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그래도 같은 부분에 소리가 나죠. 지금이야 이렇게 알아보기가 쉽지만은 보드마카나 이런 사인펜을 통해서 브레이크 라인에 마킹을 해주시면 편합니다. 자, 그러면 다시 똑같은 스포크를 기준으로 한 번 더 조정을 할 거예요. 자, 이쪽은 카메라에 안 들어가겠지만은 거의 지금 다 맞았어요. 미세하게 닿긴 하는데 이 반대쪽을 맞출 거예요. 여기가 닫혀. 이 부분. 요번에는 한 개가 정점이 되지 않고 요 두 개가 정점이 되기 때문에 이럴 때는 똑같이 그냥 두 개를 똑같이 8분의 1 바퀴, 요 두 개를 16분의 1 바퀴, 뭐 이런 식으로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다만 다른 점이 있다면 아까는 기준이랑 양쪽 끝단이 같은 방향이었지만 현재로서는 이 두 개가 서로 당연히 교체가 돼 있으니까 지금은 이쪽으로 밀어야 되는 상황이고, 이쪽을 조여주고 풀어주고 조여주고 풀어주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림을 정렬을 하실 때 이 스포크를 돌리는 것을 어지간하면 한 번에는 당연히 많이 틀면 안 좋다 보니까 한 번에는 최대한 한 바퀴까지는 돌리는 거를 자제를 할게요. 우리는 이거 왜 또 헷갈려요. 지금 쪼여야죠. 이쪽은. 예. 쪼여야죠. 예. 자, 다시 확인해보고 소음이 없어졌죠? 다시 조금 더 암을 조여서 쉬면은 닿는 부분이 조금은 있지만 이 정도는 무시하셔도 될 정도고, 뭐 잡으려고 들면 잡기를 원하시면 잡으셔도 돼요. 근데 글쎄요, 브레이크는 잘 잡힙니다. 반대로 이쪽도 확인을 해주시고, 지금 다 잡혔어요. 거의 솔직히 말해서 뭐 거의 한 99%? 뭐 95%? 뭐 다 잡혔다고 보시면 돼요. 현재로서는 요 림이 이제 정렬이 됐다라는 거를 판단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다시 한 번 더 alignment 게이지를 찍어 보셔야 돼요.
이 휠이라는 게 이런 스포크 하나하나가 휠 전체에 영향을 다 끼치기 때문에 림을 정렬하는 중간중간에 계속해서 수시적으로 alignment 게이지를 찍어 보셔야 돼요. 지금 같은 경우에도 뭐 제가 중간중간에 촬영하느라고 빼먹었지만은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림이 살짝 드라이브 사이드 쪽으로 조금 더 갔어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근데 아주 미세한 게 갔기 때문에 뭐 이거는 자세하게는 안 찍더라도 다시 non-drive side를 조여주는 작업을 진행을 할 거예요. 이 부분은 뭐 이제 불필요한 작업이니까 편집을 할게요. 뭐 완성되고 나서 다시 촬영을 할게요. 지금은 아까 상태에서 alignment 게이지를 다시 맞췄고, 그리고 다시 맞추는 과정에서 다시 조금 더 이렇게 틀어진 부분이 조금 더 추가가 돼서 조금 더 수정을 했어요. 뭐 이렇게 휠을 정비하시다 보면은 정렬이 틀어지고 alignment 게이지가 다시 찍어보면 또 틀어져 있고 이런 거를 점점 이렇게 틀어지고 맞춰지고 반복이다 보니까 굉장히 복잡하실 수도 있어요 이게. 하지만 이러한 과정들을 계속해서 반복을 하시다 보면은 어느 순간엔 휠이 이렇게 정렬이 되어 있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텐션 미터입니다. 이 텐션 미터는 말 그대로 스포크의 텐션, 즉 장력을 측정하는 공구인데 굉장히 구조가 단순해요. 뭐 대단한 공구라는 것 치고는. 물론 지금 이 파크툴 거 같은 경우에는 다른 제조사들에 비해서 굉장히 저가예요, 텐션 미터가. 뭐 어떤 것들은 뭐 좀 버즈맨 같은 경우 예를 들어보자면 아예 게이지가 달려 있어서 바로 이 휠의 강도가 얼마인지를 알 수가 있는데, 지금 파크툴에서는 이 단순한 구조를 보완하기 위해서 웹사이트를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 웹사이트에서는 뭐 휠의 제원이라든지 몇 가지를 입력을 하고 나면은 그 입력한 값에다가 추가적으로 여기 측정됐던 텐션 그 수치를 거기다 입력을 하면은 내 휠의 정확한 텐션을 알 수가 있어요. 휠을 정렬하다 보면은 뭐 텐션이니 alignment니 뭐 굉장히 신경 쓸 게 많아요. 좀 복잡할 수도 있는데 다 이게 몇 번 하시다 보면은 뭐 패턴 비스무리한 게 생겨요. 그러다가 보면은 어느 순간에 좀 더 익숙해지고 능숙해지고 결과적으로는 좀 더 쉽고 빠르게 휠을 정렬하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휠을 정렬을 해보면서 뭐 그거에 대해서 부가적인 설명을 좀 드렸는데, 이러한 내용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작업 환경이 제한되시는 분들이 상당하실 겁니다. 저도 당연히 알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조만간에는 뭐 이런 대단한 거 없이 최소 조건으로 림을 정렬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하나 제작을 할 거예요. 원래는 바로 이 다음 편으로 제작을 하려고 했는데 요번 영상을 제작하다 보니까 텐션 미터를 가지고 파크툴에서 제공하는 웹사이트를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영상을 하나 제작을 해보는 게 더 먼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는 일정을 좀 변경을 하고 다음 영상에서는 스포크 텐션 미터와 파크툴에서 제공하는 웹사이트를 같이 여러분들이랑 작성해보고 실질적으로 수치들을 대입을 해보면서 거기에 나와 있는 값들을 뭐 좀 더 이렇게 여러분들께 설명드릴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까다로운 조건의 공구들을 말고 최소 조건으로 휠을 정렬하는 방법 그런 것들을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 뭐 아마도 지금 영상이 많이 길어졌을 것 같은데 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최대한 빨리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홈미케닉 에이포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